행복한 브레인, 초월명상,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아름다운 여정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잃어버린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초월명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한때 업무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리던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우연히 알게 된 초월명상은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소중한 선물이 되었답니다. 왜 초월명상일까요? 초월명상은 다른 명상법과 달리 특별한 집중이나 자세를 요구하지 않아요. 그냥 편안히 앉아 만트라를 마음속으로 반복하기만 하면 된답니다. 너무 간단한데 효과가 있을까 싶으시죠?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가 있어서 더 믿을 수 있었어요. 제가 직접 경험한 변화. 아침마다 이십 분 명상 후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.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쉽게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제는 마음의 여유가 생겼어요. 잠들기 전 명상으로 훨씬 더 깊은 숙면을 취하게 되었답니다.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. 편안한 장소 찾기. 소파든 침대든 괜찮아요. 눈을 감고 자연스럽게 호흡하기. 만트라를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되뇌이기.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만트라로 돌아오기. 처음엔 생각이 계속 흘러가는 게 당연해요. 저도 처음엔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싶었지만 과정 자체를 즐기다 보니 점점 더 쉬워졌답니다. 일상 속 작은 실천 팁. 출근 전 차 안에서 오 분만이라도, 점심시간 후 화장실에서 잠깐, 잠들기 전 침대 위에서, 이렇게 짧은 시간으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. 함께 해볼까요? 여러분도 오늘 저녁 텔레비전을 끄고 스마트폰을 내려놓은 채 단 오 분만이라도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 작은 시간이 쌓여 여러분의 내면의 평화의 정원을 만들 거예요. 오늘의 질문. 오늘 하루 중 언제 오 분을 내어 명상할 수 있을까요? 커뮤니티에 공유해보세요. 이 영상 여러분의 명상 여정에 따뜻한 동기가 되길 바랍니다. 오늘도 마음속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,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만납니다. 행복한 브레인.